자, 첫 번째로 11장 1절에 보면 가브리엘 천사가 메대 바사 왕국의 초대 왕인 원년인 이 초대 왕인 다리오 왕을 도왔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자, 읽어봅니다. 1절에 같이 읽어봅니다. 큰 소리로 시작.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참 신기한 일이죠. 성경에 보면 믿는 사람들에게는 수호천사가 있어서 그를 돕는다고 얘기했는데 이 메대 다리오라는 사람은 믿지 않는 이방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가브리엘 천사가 다리오 왕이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메대 바사를 세울 때에 이 다리오 왕을 이 가브리엘 천사가 도왔다는 거예요. 참 이 말씀을 보고 참 신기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육적인 세계에서는 다리오 왕이 힘을 가지고 전쟁에서 이겨서 바벨론 왕을 무너뜨렸는데 영적인 세계 속에서는 가브리엘 천사가 그 전쟁을 도왔다는 거예요. 참 신비한 일이에요. 이방인인데 이게 이 사람이. 우리가 다니엘서를 쭉 읽었지만 새롭게 들어오더라고요. 이 11장 1절의 말씀이 깨달아지면서 새롭게 저에게 새겨지더라고요. 아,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이 다리오를 도운 존재가 있는데 그 유명한 가브리엘 천사가 도왔다는 거예요. 가브리엘 천사가. 참 대단하죠. 자, 1절에 보면 이제 이 가브리엘 천사가 과거에 있었던 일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과거에. 그러니까 과거에 지금 이제 현재 이 11장 1절의 그 시대적 배경은 어떠냐면 이 바로 바사 왕인 고레스 왕이 3년 동안 통치하는 기간이에요. 지금 3년이 지난 통치 기간이란 말이에요. 그런 기간을 지금 이제 이 다니엘이 있었는데 이 가브리엘 천사가 그 고레스 왕의 이전에 있었던 바로 메대 다리오, 이 다리오 왕에 대한 과거의 이야기를 꺼냈다는 거예요. 과거의 얘기를. 왜 꺼냈을까요? 과거의 얘기를. 과거의 얘기를 왜 꺼냈을까요? <laughs> 정신이 없었어요? 그것은 뭐냐면 과거의 다리오 왕 또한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고레스 왕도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는 거예요. 특별히 메대 바사라는 제국은요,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 포로 70년 생활 속에 해방시켜준 나라예요. 그리고 메대 바사라는 나라는 예루살렘 성전